너는 사람인 고로 하나님을 믿어야 될지어다. 구원의 길이 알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자, 내가 바로 메시아다!
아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자매님.
아, 네. 아, 오늘 낮에 장애 있으신 분 걸으시는 거 보고 너무 감동받아서 동생이랑 한잔 하다가 동생이 메시아님 꼭 한번 뵙고 싶다고 해서요.
지금요? 지금요?
네. 안 되겠죠.
언제? 아닙니다. 안 그래도 지금 메시아님이랑 자매님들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들요? 아, 왜요?
어떻게 하면 하느님 품에 안길까? 어떻게 하면 천국으로 같이 갈 수 있을까?
아, <laughs> 진짜요? 지금 저희가 그쪽으로 갈게요. 어디세요?
그러면 제가 지금 약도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친구야, 진짜 미안한데 다음에 한잔하자. 내 급하게 형님하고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응?
오늘 여기까지만 하자.
어, 그래, 알겠다.
그래, 미안하다.
아, 아니다, 아니다. 나도 간만에 몸을 좀 썼더만은 피곤하네. 어, 갈게.
오늘 연기 좋았다. 다 왔단다. 오늘 고마 가슴이 벌렁벌렁거리고 콩당콩당 뛰고 밑에 후끈후끈거리니까 좋나?
아이고, 좋지.
좋지. <laughs> 메시아님 한잔 하시지요.
그러시지요. <laughs> 이거 맞다.
아, 네네.
예.
여기로 앉으시지요.
제가 이쪽으로 앉으면 안 돼요?
아유, 되시지요. 예, 앉으시지요. <laughs> 예, 예. 예. 자, 또 이렇게 오셨으니까 한잔 하시겠다. 예.
자, 이쪽도.
감사합니다.
우리죠.
감사.
자, 그럼 다 같이 거국적으로 한 잔을 이렇게 딱 이렇게.
근데 기도 안 하고 마셔요?
그죠. 안 그래도 막 지금 시작하려고 했는데. 자, 안주를 먹기 전에 메시아님의 기도로 시작하시죠.
그렇죠. 그 기도 안 차게. <laughs> 자, 두 손을 모으시고 눈을 감겠습니다. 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참 거룩하신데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이렇게 던져주시고 뜨거운 불같은 밤을 이렇게 보낼 수 있도록, 그러니까 설라문에 그래서 하여튼 던져주셨는데 감사하게 우리가 먹겠습니다. <laughs> 예. 자, 한 마음으로 다 같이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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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도했으니까 얼른 한잔 하실까요?
<laughs>
그렇지.
아우, 너무 좋다 오늘. <laughs>
근데 목사님.
메시아님이라고 부르셔야죠.
근데 메시아님.
네.
메시아님은 술 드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예. 근데 이 속세에서 여러 가지 인간 공상들, 내가 속세에서 건지려면 속세를 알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설라문에 이렇게. <laughs>
메시아님 너무 멋지시다.
아유, 아이고 참, 아이고 예, 아이 참나 이게. 자, 한 잔 더 이렇게.
근데 우리 신도님은 다리가 너무 예쁘시네.
저 잠시만 화장실 좀.
아, 네네. 다녀오세요.
언니, 저도 같이 가요.
<laughs> 여자분들은 꼭 두 분이서 같이 가시네. <laughs> 아이 참.
서로 도와주는가 봐.
야, 이게 웬일이야? 오늘 무슨 날인가 보다. 야, 또 저 사람 저 지방 아니야? 지방에도 홀로 왜 막 어마어마하다잉.
지금부터는 개인 플레이다. 삼진을 당하든 홈런을 치든. 응?
에휴 진짜. 콜.
콜. 자. <laughs> 야, 오늘
자, 다 같이 할래.
할렐루야. 오늘 간만에 재미 좀 보겠다. <laughs> 아우, 술맛 죽이네.
야, 커피가 아주 달달하게 맛있다.
어젯밤이 달달하이 더 그런가 아이가.
뭐 그런 것도 좀 있고. <laughs>
간만에 홈런 친 기분이 어떻노?
뭐 어떻겠노? 이대호가 된 기분이랄까? <laughs>
또 만나기로 했나?
그렇지. 다음에 만나가지고는 내가 저 더 아주 은혜로운 은혜를 내려주겠다. 이렇게 딱 했지.
메시아님이 신도한테 이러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나도 사람이다.
옷은 왜?
일단 얘기는 좀 이따가 하고 벗자.
옷은 왜 벗기세요? 싫다니까요.
아이고 참 저.
싫어요! 싫다니까요!
이제 어쩌긴데?
아니 뭐 어쩌긴. 아, 일단 전화를 해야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너 우니? 아이, 그러지 마. 저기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나눴던 그 사랑, 그거는 이게 그 육체적인 사랑은 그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이렇게 딱 받으면서 그 은혜를 서로 나눈, 그러니까 그런 거지. 그러니까 영적인 사랑인 거야, 영적인 사랑.
저 너무 무서워요. <laughs>
어, 그래.
엄마가 경찰서 가자고 해서 전화 끊을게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가기 안 되지. 그럼 잠깐만 있어봐. 야, 그러면은 네가 저 마음의 상처 아닌 상처를 좀 받은 것 같은데, 그럼 내가 말이야 좀 이따가 네가 그 위로하는 차원으로, 그렇지, 그 위로금 음을 내가 좀 보내줄게. 어?
메시아님, 어떡해요? 엄마가 경찰서 가셨어요.
아이, 안 되지, 안 되지. 어디가. 아유, 그러시면 안 되지. 저기 말이야, 내가 저녁 때 조금 더 준비되는 대로 그거 보내줄 테니까 좀만 더 기다려달라고 말씀을 드려. 야, 너 돈 없냐?
내가 돈이 어딨노?
야, 제비하고 사채하고 이런데 그 아는 주변에 그 사채꾼들 없어?
아이씨, 연락해볼게.
내가 뭐라 하대. 된다니까.
하긴 우리가 남자들 한두 번 상대하나.
근데 장애인 근마 그거 연기로 하려면 처음부터 하든지. 내가 그 뒤에서 연습하는 거 다 봤는데. <laughs>
내 말이. 알겠어.
당첨!
할렐루야! 언니야, 정말 저건 뭔데? 갑자기 뭔데, 언니야?
뒤에서 보고 있다.
아, 우리 너무 완벽한 거 아니가?
니 오늘 잘해야 된다.
걱정하지 마라, 언니야. 장사 한두 번 하나.
니만 믿는다?
내만 믿어라.
어. bucontv, 부산 콘텐츠 TV, bucontv peace baby. Hey, yeah. bucontv 우린 좌로 우리가 화면 좌로 우리말의 swag, 우리말의 부산의 구석구석을 좌려 우리말의 부산의 모든 정보를 알려. 부산의 모든 콘텐츠는 우리에게 맡겨. 부산의 모든 콘텐츠는 우리가 전하죠. 부산의 길라잡이 부산 콘텐츠 TV, 부산의 대표 TV 부산 콘텐츠 TV. Wow!